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참 괜찮은 중소기업 온라인 에이아이 채용 박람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때 가장 먼저 마주치게 되는 부분이죠. 자기소개서 작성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쓰기 위해서 채용 사이트를 들어가셨습니다. 아, 질문 몇 개야? 이거 빈칸 어떻게 채워야 되지? 이게 우리 지원자들이 가장 먼저 하는 생각이죠. 하지만 앞으로 진행될 여러분들의 입사 지원서 작성에서는 나를 채용하는 면접관의 입장도 꼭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의 자소서를 굉장히 공들여서 완성을 합니다. 하지만 면접관은 수많은 몇백 개의 자소서를 채용 기간 동안 읽어야 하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일 차 서류에서 가장 중요한 것, 잘 읽히는 자소서를 쓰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회사를 지원할 때 이 회사가 찾고 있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나라고요. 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나의 이 경험들을 자기소개서에 쓰게 되죠. 오늘은 그 쓸만한 경험거리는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혹은 어, 저 나름 써봤는데 뭔가 좀 허전해요. 부족한 느낌이에요. 라는 분들을 위해서 마케팅 기법 중 하나인 쓰리 씨 포 피를 이용해서 자기소개서를 구조화하는 방법, 잘 읽히는 자기소개서를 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쓰리 씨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쓰리 씨는 Customer, Cooperation, Competitor, 고객, 회사, 경쟁사를 의미하는데요. 첫 번째 C인 Customer, 고객은요. 내가 맡은 업무가 있을 때 그 일에 대한 상대방을 이야기합니다. 내 업무의 가장 주된 고객과 그 고객이 원했던 것, 이렇게 먼저 정리해 보는 거죠. 두 번째 C, Cooperation, 바로 회사인데요. 이 업무를 할 때 내가 속했던 곳입니다. 그곳에서의 나의 목표, 또 그때 내가 처했던 문제 상황, 그 팀의 목표와 나의 상황이 어땠는지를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C는 competitor, 경쟁사인데요. 나와 같은 상황에 있는 다른 대상을 탐구했다면 그 탐구했던 내용, 그리고 그 탐구 후에 나에게 적용했던 내용으로 구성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어, 저는 회사를 다닌 경험이 없는데요 라는 지원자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여기서 제가 설명한 고객, 회사, 경쟁사는 개념을 잡기 위해서 쓰인 단어들이고, 여러분들이 자소서에 담고자 하는 경험의 내용이 만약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다, 동아리에서 있었던 일이다, 혹은 인턴 생활에서 있었던 일이다 한다면 여기서 cooperation은 학교, 동아리, 인턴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마케팅 직군에 지원한다고 생각하고 아르바이트 때 있었던 경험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아, 그리고 이 예시는 제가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 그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시작할 것 같아요. 메인 타겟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매출을 성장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놀이공원 내에 이 기념품 상점에서 제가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코로나 때문에 매출의 대부분을 올려줬던 외국인 고객들이 줄어들면서 매출도 함께 줄어들었습니다. 매출이 거의 없던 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근무했던 기념품샵이나 면세점처럼 외국인 고객을 대상으로 영업하는 곳들이 어떤 전략을 세우는지를 지켜봤습니다. 그러자 아, 이제 한국인, 우리 내국인 고객들의 지갑을 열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제가 근무했던 놀이공원은 학생들이 주 고객이었습니다. 당시에 포켓몬빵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요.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기념품샵 매니저님께 아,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포켓몬을 우리 주력으로 판매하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기념품샵 외부 매대에 포켓몬을 크게 배치를 하고 이렇게 종이에다가 빵 대신 저는 어때요? 라는 문구와 귀여운 포켓몬 그림을 그려서 곳곳에 붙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지만 여기까지 cooperation과 customer, 고객, 그리고 잠깐이었지만 competitor, 다른 회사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쓰리 씨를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셨을 거예요. 내가 몸담은 곳의 문제 상황과 주 고객 파악할 수 있었죠. 나와 같은 상황의 대상들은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나의 상황에는 이걸 어떻게 적용했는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언급을 해줬습니다. 다음으로는 포피를 알아보겠습니다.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바로 제품, 가격, 위치, 홍보 방식입니다. 첫 번째 프로덕트는 제품, 상품이란 뜻이죠. 앞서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 이 경험의 최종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프라이스는 가격이란 뜻인데요. 언뜻 이 가격이라는 개념, 우리 경험에 대입하기 조금 낯선데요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내가 가진 경험에서 수치화할 수 있는 것, 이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것, 그것을 프라이스라고 구분하신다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place는 장소인데요. 이 place는 내 경험에서 해결했던 것, 즉 문제 해결의 포인트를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P, 프로모션, 바로 마케팅입니다. 이 마케팅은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경험 중에서 다른 사람과 어떤 식으로 소통을 했는지를 의미합니다. 자, 그럼 앞에 예를 들었던 기념품샵 아르바이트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내국인 대상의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유행하던 포켓몬을 잘 보이는 곳들에 진열하고 광고 문구가 달린 피오티를 직접 만들어서 배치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네, 뚝 떨어졌던 매출이 조금 조금씩 그래도 회복이 되기 시작했고 그 전과 가깝게 매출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이제 아르바이트생이었으니까 저에게 알바비가 더 지급되거나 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포켓몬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을 볼 때마다 다음에는 내가 우리 샵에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경험담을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시는 거죠. 그럼 이 후반 부분을 포피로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덕트, 내 경험의 최종 결과물입니다. 이 경우에 프로덕트는 뚝 떨어졌던 매출이 조금씩 회복되었다겠죠. 여기서 바로 프라이스로 이어질 수도 있겠네요. 얼마나 그러면 매출이 회복이 되었느냐. 내 경험에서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게 프라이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아마 이 경우에는 정확한 수치를 기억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략적으로 매출이 정말 나오지 않았을 때 하루에 고객 한 명이 구매를 했었는데 최종적으로 하루에 여덟 명 정도가 포켓몬을 구매해서 갔다면 나의 마케팅 전략으로 인해서 여덟 배의 고객이 증가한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이렇게 아주 정확한 수치를 언급하는 게 자기소개서에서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음, 일곱 배인데 왜 여덟 배라고 했어요? 이렇게 파고들지는 않을 거거든요. 이런 수치화를 통해서 면접관은 이 이야기의 윤곽을 좀 더 확실하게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걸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는 자기소개서 내에 이런 숫자를 이용하는 겁니다. 다음은 place, 내 경험에서 해결한 것, 바로 문제를 해결한 포인트입니다. 저의 예시에서는 제가 알바생이지만 이 속해 있는 그룹과 비슷한 주 고객인 외국인인 방문이 줄어든 다른 기업들을 살펴보고 타겟을 바꾼 것 이 자체로도 포인트를 둘 수 있고요. 변경된 타겟인 한국인, 내국인에게 맞는 홍보 방법인 포켓몬으로 주의를 끈 것도 문제 해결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다른 사람과 소통 방식입니다. 내가 받은 인사이트를 가지고 직접 종이에 그림을 그린다든지 매장 배치를 다시 해본다든지 이렇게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보여줬죠. 이렇게 제가 예를 든 것처럼 다들 이야기하고 싶은 경험 한두 가지씩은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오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이 예시도 사실 굉장히 작고 좀 귀여운 일화잖아요. 누구나 있을 수 있는 아르바이트를 할 때의 경험. 두루뭉술하게 내 머릿속에만 있었던 경험들을 이런 것도 될까? 라고 묻혀져 있었던 나의 경험들이죠. 누구나 경험할 수 있었던 일이지만 이렇게 구조화된 쓰리 씨, 포 피의 조건에 맞춰서 글로 구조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나의 경험은 그냥 이해되지 못한 채 스쳐 지나가는 자소서가 아닌 더 잘 읽히는 자소서로 면접관에게 입력될 수 있을 겁니다.